자, 자, 개인가요? 얘가 뭐 늑대인가요? 예, 뭐 이상하죠? 바둑인가요? 예, 몸통에 점점 점들이 있죠? 예, 바둑이 같기도 하고. 자, 여기서 예, 바둑이 같기도 한데 그 뭡니까? 예, 바둑이죠, 바둑이. 예, 바둑입니다. 예, 아, 브라보콘님, 예, 오랜만이네요. 아, 예. 열두 시에 만나요, 브라보콘. 아, 이게 저녁이니까, 예. 밤 열 시에 만나요. 어, LA 시사 논평. 예, 예. 브라보콘님, 반갑습니다. 옛날 생각납니다. 아, 그러군요. 늦은 점심 먹어서. 예, 이대로님 맛있게 드세요. 자, 오늘 방송 이야기 들어갈게요. 지금 개가 한 마리 있는데 몸통이 점이 박힌 게 바둑인가요? 얘가요? 바둑이. 자, 꼬리는 드루킹 김동원이 꼬리에 붙어 있네요. 자, 몸통에는 김경수라고 이름이 붙었고요. 예, 목숨줄 달려있는 모가지에는 김정숙이라고 이름이 붙어있고, 자, 이 머리에는 뭉이라고 돼 있네요. 예. 드루킹 김동원이 꼬리를 흔들어서 예, 몸통 김경수를 흔들고, 예, 모가지를 쥐고 대가리가 박살이 나야겠지요. 아, 모피어스님 어서오세요. 예, 반갑습니다. 아, 우리 모피어스님, 예. 그 로마의 귀족님이시죠? 예, 목소리가 아주 귀족스러우신 모피어스님. 아, 반갑습니다. 오랜만입니다. 아, 구자훈님도 어서오세요. 자, 그래서 이제 방송 쭉 진행하면서 끝나고 채팅창과 대화 나눌게요. 자, 이런 그림을 딱 보시면 여러분들이 감이 오시겠죠? 예. 우리가 지금 확실하게 잡은 것은 드루킹 김동원과 김경수, 김정숙까지 잡았죠. 이것을 특검으로 인해서 샅샅이 해부를 해 나가야겠죠. 그래야 에, 뭉이를 저 모가 저기 대가리를 예, 쳐버리는 거죠. 저는 뭉이가 누구라고 지칭 안 했습니다. 이름을 그냥 뭉이, 사고 뭉치, 예, 뭉이.